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동부인 제주시 구좌읍 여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나름대로 일일 코스를 짜보았어요. 제일 먼저 용눈이 오름에 오른 다음 바보 카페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인카페 온 더 비치에서 디저트와 차를 마시며 수영하는 거랍니다. 참고로 저는 바쁘게 여러 곳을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한 군데에서 멍 때리며 오랫동안 머물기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저처럼 느긋하게 아침 식사를 하고 떠나보는 일정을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이번 일정은 어찌 보면 저와 코드가 맞는 여행자들을 위한 것 같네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여행을 해보실까요? Let's go! 용눈이 오름은 마치 용들이 놀고 있는 모습이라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수많은 오름 중에서도 능선이 으뜸이라고 하죠. 부채살 모양으로 흘러내린 모습에 연초록 양탄자를 깔아놓은 듯 온통 초록으로 가득해요. 경사가 완만해서 오르는 길도 어렵지 않아요. 말들을 방목하고 있어서 자유롭게 노는 말들을 가까이에서 실컷 바라보고 사진도 찍을 수 있어서 무척 좋아요.
엄마 말 쭈쭈도 많고.
정상에선 삼백육십 도 조망을 할 수 있는데요. 성산일출봉과 우도가 한눈에 보여요. 저기 성산일출봉이 멀리 보이죠? 성산일출봉을 나의 손 위에 올려놓고 찰칵 기념샷 한 장 남깁니다. 용눈이 오름 정상에서 아주 멀리 성산일출봉을 보는 것이 직성이 안 풀린다면 광치기 해변으로 가보세요. 바로 앞에서 성산일출봉을 통째로 조망할 수 있는 데다 멋진 사진까지도 남길 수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laughs> 광치기 해변에서부터는 장담하건대 제주에서 가장 멋진 해안도로를 달려가게 된답니다. 바로 이곳이 그 유명하다는 해맞이 해안로이거든요.
하늘은 파랗게, 바다도 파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는 내 마음. 가다 보면 바닷물이 끝없이 투명에 가까운 블루로 변하는 곳에 바보 해물라면이 있어요.
여기는 바보라면 바다가 보이는 라면입니다. 구좌읍에 그 해변 도로를 달려가다가 보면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작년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집이라고 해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 따라오세요.
위치는 해맞이 해안로 일공일육. 바보 해물라면은 오래된 한옥을 개조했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분위기가 매우 독특하더라고요. 마침 창문을 모두 열어놓아 상큼한 바다 내음을 고스란히 맡을 수 있었어요.
우와.
우리는 해물라면을 주문했어요.
여기 납치와도 좋은 거 주네?
우와. 너무 맛있게 생겼다. 우와. 아, 바보 라면의 해물 라면이에요. 아, 문어다리, 그다음에 대하, 그리고 홍합이 가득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전복까지 들어있어요. 어, 값은 구천 원인데 양이 점심으로 먹기에는 오히려 더 적당한 것 같아요. 라면 한번 먹고 맥주 한 잔 마시면 딱입니다요.
캬, 맥주 안주로는 저 푸른 바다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식사를 마치면 근처에 있는 인카페 온 더 비치로 갑니다. 주변에 주차하기도 만만해요. 인카페 온 더 비치는 아늑하고 낭만적인 해변에 자리하고 있어요. 안과 밖이 모두 예뻐서 어디에 앉아도 좋지만 오늘처럼 날씨가 좋을 땐 주저없이 바닷가로 나가야겠죠? 고고! 평일이라 사람도 없고 고즈넉한 게 어찌나 좋은지요. 제주도는 여유가 넘치는 평일이 진리라고 누가 말했을까요? 찐하게 공감합니다.
인카페에서 백유자 에이드와 와플을 먹고 있습니다. 바다가 환상이에요.
모히또랑 댕유자 에이드랑 아이스크림 한가득 올려진 와플도 시켜놓고 이제부터는 룰루랄라.
백유자 에이드예요. 인카페에 오면은 백유자 에이드를 꼭 마셔보세요. 굉장히 시원하고 맛이 좋아요.
이런 멋진 바다를 이 좋은 날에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너무 섭섭하지 않을까요? 전 무지 섭섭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속으로 뛰어들었답니다. 슝. 오늘 하루 저와 함께한 일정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이랑 마구마구 눌러주실 거죠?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재미난 여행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 김지영의 여행 채널.